안녕하십니까, 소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JS모델에서 나온 아우디 RS7 스포츠백입니다. 이게 예전에 미니크래프트라고 하는 회사에서 빨간색이 300대 한정판으로 출시가 되었었는데, 그 이후로 이 JS모델에서 그 금형을 얘네들이 샀는지 뭐 어떻게 됐는지는 알 수는 없으나, 그건 뭐 미니크래프트 사장이 알겠죠. 그 미니크래프트 금형을 가져와서 이 회사에서 다시 재판을 해서 지금 색깔은 흰색하고 파란색이 이렇게 499대 각 한정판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일단은 박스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그 미니크래프트에서 나왔던 빨간색 그 케이스는 상당히 고급스러웠는데, 그러나 이거는 그냥 일반 그냥 박스처럼 되어 있네요. 일단 안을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종이 박스를 열면 이렇게 2단으로 된 스티로폼 박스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짠! 일단은 파란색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파란색이 색감이 괜찮네요. 먼저 두 대를 이렇게 파란색과 흰색을 두 대를 동시에 개봉을 해서 지금 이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일단은 색감은 뭐 일반적으로 흰색이 좀 인기가 많긴 하지만, 근데 제가 색깔을 봤을 때는 이 파란색이 훨씬 더 예쁜 것 같네요, 보니까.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무게감은 상당히 묵직합니다. 예전에 앞전에 나왔던 그 빨간색 미니크래프트에서 나왔던 것도 묵직한 해서 놀라긴 했지만 이 모델도 당연히 묵직한 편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게 그 금형을 재탕을 했다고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좀 이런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미니크래프트에 나왔던 그 모델보다는 조금 마감이 조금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특히 이렇게 흰색 부분을 보시면, 흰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 흰색이 원래 도장이 제일 어렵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도색 까짐 같은 게 이 끝에 부분에 이렇게 보시면 이런 도색 까짐 같은 게 이렇게 간혹 보이긴 하네요. 보니까 특히 이런 부분에 도색 까짐 같은 게 간혹 보이긴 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흰색의 특성이 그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네요. 이런 부분은. 그런 면에서는 도장면은 이 파란색이 훨씬 더 깔끔하게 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실내를 보고 계십니다. 실내도 디테일이 상당히 좋게 잘 만들었죠. 근데 이게 문이 워낙 묵직해서 이게 열기가 상당히 힘드네요. 특히 뒷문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상당히 무겁습니다, 이게. 자, 뒤쪽 실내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자, 엔진룸 보실게요. 엔진룸의 본넷은 그렇게 이렇게 위로 많이 열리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가 지금 최대인 것 같네요. 물론 이렇게 가스 쇼바도 다 재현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엔진도 이렇게 8기통 RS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도 그냥 그럭저럭 수준급인 퀄리티네요. 자, 뒤쪽을 보실게요. 뒤쪽은 이렇게 해치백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열리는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 카펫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오픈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게 뭔지 잘 모르겠네요. 저도 주유구도 아니고 기름통인가요? 기름통이 보일 리가 없을 텐데 <laughs> 신기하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썬루프도 이렇게 틸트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오네요. 이렇게 고정은 되지 않는데 이렇게 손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퀄리티입니다. 자, 오픈이 되어 있는 파란색 모델과 다 문이 닫혀 있는 흰색 모델을 보시고 계십니다. 자, 라이트 쪽이고요. 자, 보시면 이게 사이드 미러가 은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쪽 파란색도 마찬가지죠. 은색으로 사이드 미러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지금 파란색이나 흰색이나 실내는 흰색으로 시트가 컬러가 되어 있는 게 또 동일하네요. 보니까 그쵸? 타이어 휠이 꽉 차 있네요. 크롬으로 된 휠이. 참, 이게 주유구도 오픈이 됩니다. 자, 이상 JS 모델에서 출시된 RS7 스포츠백이었습니다. 조금 이렇게 마감 처리를 조금 무게감은 좋지만 마감 처리를 좀 더 신경 써서 완성도를 높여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모델이네요. 많이 기대를 하긴 했었는데 조금 실망스럽긴 합니다. 이상 소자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